네, 안녕하세요. 소몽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는 미국 초우량 주식들로 세상에 단 하나뿐인 나만의 월배당 포트폴리오 만들기를 해봤다면, 오늘은 미국에 있는 초우량 ETF를 가지고 나만의 맞춤형 월배당 포트폴리오를 만들어 볼 겁니다. 같이 해볼게요. 자, 다만 오늘 영상은 제가 지난번에 올려드린 ETF 관련된 영상들을 보고 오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래도 잠깐만 말씀드리자면 ETF는 주식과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무슨 말이냐면 애플이나 스타벅스 사듯이 증권사 어플이나 프로그램 통해서 여기 있는 ticker를 입력하면 주식 사듯이 마음대로 사고 팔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다른 점은 이 ETF는 개별 종목 투자가 아니라 애플, 아마존 이런 것들을 한 바구니에 담아서 파는 종합 선물 세트 같은 개념이에요. 그래서 내 스타일에 맞는 ETF를 골라서 투자하는 게 또 하나의 재미가 될 수 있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 상품이 공짜로 운영되는 게 아니라 운용 보수가 조금씩 나갑니다. 근데 아주 저렴하니까 걱정할 필요가 없는데, 예를 들자면 대표적으로 미국 시장에 투자하는 SPY 같은 경우는 운용 보수가 1년에 0.09%예요. 정말 거의 거저입니다. 근데 이마저도 우리 계좌에서 빠져나가는 게 아니라 이 ETF 가격에서 이 0.09%가 365일 나눠져서 엄청 잘게 쪼개져서 이 가격에서 빠져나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계좌에서 직접적으로 나가는 돈이 아닙니다. 지난번 영상에서도 미국에 있는 초우량주를 가지고 매매하는 게 되게 심플하지만 강력하다고 했는데요. ETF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왕이면 이 ETF의 규모가 큰 애들 가지고만 안전하게 매매하는 게 우리의 소중한 자산을 잃지 않기에 좋지 않겠냐는 겁니다. 미국에 상장되어 있는 ETF만 2300여 개가 됩니다. 2300개에서 2400개의 ETF가 있어요. 엄청나게 많죠. 그리고 매달 신규 상장이 되고요. 매달 폐지가 됩니다. 상장 폐지요. ETF도 상장 폐지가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아무거나 투자하지 말고 우량한 규모를 가진 안정적인 ETF에 투자하자. 요게 오늘의 주장인데요. 여기 있는 ETF 10개가 현 시점 미국에서 가장 규모가 큰 대표 ETF 10개입니다. 규모가 가장 크다는 거예요. 즉 펀드 자금이 가장 많이 몰려있다. 투자자 자금들이 가장 많이 들어와 있다 이건데요. 잠깐 볼까요? 제 예전 영상에 비교한 영상이 있습니다. S&P 500을 추종하는 SPY, IVV, VOO 거의 똑같은 상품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나스닥에 투자하는 QQQ, 그리고 이건 소개를 아직 안 했지만 선진국 ETF라고 하면은 미국과 캐나다를 뺀 나머지 나라, 대표적으로 유럽이나 호주 이런 쪽이 담겨있는 상품이 보통 선진국 ETF라고 합니다. VEA가 있고요. 이런 고위험 채권 ETF가 있고, 이 상품이 채권 중에서는 1등이네요. 그렇죠? 그리고 이머징 ETF 중에서는 얘가 1등이겠네요. 규모상으로. 그리고 선진국 ETF도 여기도 있죠. 6등은 뱅가드가 운용하는 거, 9등은 아이쉐어스라는 브랜드가 운용하는 거. 이 뱅가드와 아이쉐어스 뭐 하는 회사인지 예전 ETF 영상에서 다 소개해드렸습니다. 꼭 보고 오세요. 자, 이렇게 우량한 ETF들이 골고루 있습니다. 사실 여기 있는 것 중에서 마음에 드는 것만 분산 투자해도 크게 문제가 없겠죠. 그런데 재밌는 건 ETF들이 대부분 배당을 지급한다는 겁니다. 들고만 있어도 계좌에 들어온다는 얘기예요. 게다가 지급 시기도 너무너무 좋게도 대부분 분기 배당인데, 어이구, 특히 요런 애들은 월 배당이고요. 이런 애들은 반기 배당입니다. 너무 좋죠. 1년에 한 번이 아니라 매월 또는 분기마다 이렇게 배당을 준다는 겁니다. 이 규모가 어떤지 감이 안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봤어요. 보시면 ETF 규모 랭킹인데 등 SPY가 약 350조 원입니다. 350조 원이면 삼성전자급이에요. 이 ETF 하나가 삼성전자급이다. 어마어마한 규모가 몰려있는 우량 ETF다. 나스닥에 투자하는 대표 ETF인 QQQ가 5등 100조 원, 그리고 제가 다른 영상에서 개별적으로 소개했던 DIA, 다이아 같은 ETF라고 그랬죠. 월배당 주는 ETF. 얘가 25조 원 정도고, 이것도 영상에서 소개했습니다. 모멘텀 ETF라는 MTUM이란 상품은 약 11조 원인데 90등. 그래서 딱 잘라보니까 ETF 시장에서 100등 하려면 약 10조 원 정도 이상이면 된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자면 저는 이 10조 원 이상인 규모의 ETF만 투자하자, 이렇게 원칙을 정했습니다. 즉, 이 뒤에 무려 2천여 개의 ETF들이 있는데 얘네들 다 공부할 이유도 없고 해야 될 필요도 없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잠깐이지만 ETF 고르는 팁이라고 해놨는데요. 나쁜 ETF를 제거하는 법이 더 정확할 겁니다. 잃지 않는 투자를 하려면 실패를 안 하면 됩니다. 실패 안 하는 방법만 알아도 제 생각엔 절반 이상은 왔다고 봐요. 1번, 펀드 규모가 큰가만 해도 상위 5%의 ETF가 걸러집니다. 맞죠? 95%가 나가리가 되는 거예요. 펀드 규모가 크다는 얘기는 아무래도 사고 팔기도 훨씬 용이하다. 내가 사고 싶을 때 쉽게 살 수 있고 내가 팔고 싶을 때 쉽게 팔 수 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ETF를 추천한다면 딱 물어보세요. 펀드 규모가 큰가요? 얼마 이상이나 되나요? 10조 원 이상은 되나요? 물어봤을 때 제대로 답변 못하거나 이거보다 작으면 저 같으면 돈을 넣지 않겠습니다. 제 돈은 소중하니까요. 자, 두 번째, 운용 기간이 얼마나 긴가? 운용 기간이 길면 길수록 안정적이란 얘기니까요. 제가 말씀드렸지만 1년에도 몇백 개가 생겼다가 몇백 개가 사라집니다. ETF라고 무조건 안전한 게 아니에요. 그리고 운용 보수가 평균 이하면 더 좋겠다. 이거는 이왕이면 비용은 싸면 쌀수록 좋으니까 제가 보니까 평균은 한 0.5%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인기 있는 ETF들은 대부분 이 평균 이하니까 애초에 이것도 신경 쓸 필요가 없다. 즉, 이거 다 필요 없고 그냥 100등 안에 있는 규모만 투자하면 되는데 이 리스트는 제가 주기적으로 업로드를 해놓겠습니다. 자, 그래서 100등 안에 있는 나머지 애들 중에 제가 소개하기도 했고 제가 실제로 투자를 하고 있는 리스트에 들어있는 ETF를 가져왔어요.
요게 랭킹입니다. 자, 제가 제일 좋아하는 ETF 중에 하나인 배당성장 VIG 19등이네요. 그리고 저변동 ETF USMV 21등 소개 다 했던 겁니다. 그리고 기술주 요건 소개 아직 안 했고요. 할 겁니다. 월배당주는 다이아, 노후 대비하자고 했던 영상에서 소개했던 XLV, 채권, TLT, 배당 성장과 함께 비교했던 고배당 ETF는 VYM, 우선주도 소개했었습니다. PFF. 그리고 요건 아직 소개 안 했는데 사실은 이 위험 채권은 소개를 하기가 좀 조심스럽습니다. 나중에 어떤 대외 위기가 왔을 때 상당히 조심해야 될 자산이기 때문에 넣어놓긴 했지만 별로 추천은 하지 않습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이런 상품들은. 자, 그래서 오른쪽을 보시면 배당률이 나와 있고 지급 시기가 나와 있네요. 이걸 제가 조사해서 정리해서 넣었습니다. DIA는 월배당, 채권도 월배당, 우선주도 월배당, 조금 위험한 등급의 회사채 채권들도 월배당, 나머지는 분기배당. 얼마나 좋습니까? 그쵸? 그래서 앞서 보여드렸던 1등부터 10등 플러스 여기 소개해드린 10개 상품 약 20개 중에서 여러분 마음에 드는 걸 한번 골라보실까요? 자, 여기서 고르시고요. 몇 개든 상관없습니다. 여기서도 고르시면 됩니다. 자, 다 고르셨나요? 자, 저는 5개를 한번 골라봤어요. 소개해 볼게요. 제가 만든 거니까 세상에 하나뿐이겠죠. 소개해 볼게요. S&P 500을 추종하는 시장에 투자하는 IVV가 이렇게 들어있는데 배당률은 약 2%. 그리고 나는 나스닥도 투자하고 싶어 해서 QQQ 넣어서 0.7% 만들었고, 다우지수에 추종하는 DIA, 다이아는 월배당, 그리고 배당 성장 ETF, 그 다음에 채권도 깔아줬어요. 자산 배분 차원에서. 그러면 3대 지수 투자했고 배당 성장도 투자했고 채권도 투자했네요. 이렇게 포트폴리오가 하나 나왔습니다. 아, 근데 아무리 봐도 좀 나는 배당이 너무 낮아서 마음에 안 들어요. 배당 좀 더 올려주세요 하시는 분들은 바꾸면 됩니다. 자기 성향에 맞게. 자, 조금 더 높여봤어요. 예를 들어서 이번엔 미국 시장은 하나만 있으면 돼. S&P 500을 추종하는 SPY가 있어. 그리고 나는 저변동이 좋아. 그리고 나는 시세 차익도 좋은데 인컴이 중요하니까 나는 고배당을 쫙쫙 깔아놓고 싶어 해서 5% 주는 우선주. 나는 미국 하나 투자했으니까 이번엔 미국 외의 시장, 유럽이나 선진국에도 깔아놓을래. 자산 배분 차원에서 3% 나오고요. 그리고 주식시장 안 좋을 때 채권도 좀 깔아놔야지. 2.1% 이렇게 되는 거죠. 채권도 소개한 영상 꼭 보고 오세요. 이렇게 되면 아까보다 제 포트폴리오 배당률이 높아진 게 보이시죠? 이렇게 얼마든지 갈아 끼워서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결론을 내볼게요. 우량 개별 주식도 있지만 아우, 나는 주식 너무 좀 그래도 신경 쓰기도 힘들고 개별 종목들 너무 많이 당해봐서 이젠 진절머리가 나. 나는 안전하게 이 종목들이 분산된 ETF에 투자하고 싶어. 근데 ETF도 하나만 투자하긴 좀 너무 심심하니까 그걸 골고루 섞어서 포트폴리오를 만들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오늘 영상을 보시면 도움이 되고요. 초우량 ETF로 얼마든지 나만의 맞춤형 월배당 포트를 만들 수 있다. 근데 꼭 ETF만 갖고 해야 되나요? 아니죠. 설명을 위한 거였고, ETF도 넣고 개별 주식도 넣으면 더 본인이 좋아하는 성향의 본인만의 포트폴리오가 되는 거죠. 자, 여러분, 제 영상도 연령대가 다양하지만 대학생도 있고 사회초년생도 있고 군인도 있고 지금 은퇴를 앞두신 40, 50대 분들도 있고 이미 은퇴하셔서 인컴만 원하시는 60대 이상의 시청자분들도 계세요. 이 분들이 다 원하는 게 다르고 금액도 다르고 목적도 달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젊은 분들은 아유 배당주 싫어, 나는 성장주야 하면서 제 영상 별로 마음에 안 들어 할 수도 있고, 어떤 사회초년생 분들은 나는 성장주도 좋지만 이렇게 ETF 섞어서 배당도 받으면서 시세 차익도 누리고 싶어, 만약에 시장이 안 좋아서 막 주식 반토막 나면 너무 무섭거든, 그러니까 배당도 좀 깔아놓을래 하시는 분들이 있고, 아니면 은퇴를 앞두신 분들은 아유 내가 해봤는데 주식은 너무 위험하고 나는 그런 시세 차익이 엄청나게 올라가는 것보다는 오피스텔처럼 꾸준히 인컴 나오는 게 좋아, 원금만 안 까먹으면 돼 하시는 분들은 거기에 맞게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야 됩니다. 맞죠? 그렇기 때문에 정답이 없어요. 그래서 이걸 보시고 한번 직접 나만의 월배당 포트를 만들어 보자는 겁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또 질문이 들 거예요. 아니 그냥 막 어디 보니까 다른 데 보니까 월배당 주는 ETF 추천 많이 하던데 그런 거 사면 안 되나요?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앞서 말씀드렸지만 그런 ETF들은 대부분 규모가 작거나 즉 100등 안에 못 듭니다. 확인 한번 해보세요. 10조 원보다 한참 아래에 있거나 되게 규모가 작아요. 그 ETF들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저는 원칙적으로 초우량 ETF만 매매한다는 겁니다. 오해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저는 규모가 작은 건 아예 투자 리스트에도 넣지 않습니다. 그리고 운용 방식이 뭐냐면 예를 들어서 소몽님 떠니 월배당 주면서 배당률 막 10%씩 주는 거 있던데요? 이런 거 자세히 뜯어보면 특히 고위험 파생상품이라 그러는데 어떤 구조로 그렇게 높은 배당을 주는지 이해가 안 되신다. 그럼 투자 안 하는 게 맞지 않을까요? 적어도 저는 그렇습니다. 제가 이해 못하면 절대 투자 안 합니다. 남이 등 떠미는 것도 아니고요. 제 돈이니까 제가 이해하는 초우량 자산에만 투자할 겁니다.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오늘은 미국 초우량 ETF로도 얼마든지 월배당 포트폴리오를 직접 만들 수 있다, 이 영상을 다뤄봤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